시를 잊은 그대에게. 그대를 만나기 전에 나는 빈 들판을 떠돌다 밤이면 눕는 바람이었는지도 몰라. 그대를 만나기 전에 나는 긴 날을 혼자 서서 울던 풀잎이었는지도 몰라. 그대를 만나기 전에 나는 집도 절도 없이 가난한 어둠이었는지도 몰라. 그대를 만나기 전에 나는 바람도 풀잎도 어둠도 그 아무것도 아니었는지도 몰라. 안도현 시인의 그대를 만나기 전에 라는 시였습니다. 그대와 의미 있는 관계가 되기 전까지는 난 몸짓에 불과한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며 내가 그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변해 그 어떤 아무것이 되어야 한다는 시였습니다.